안녕하세요, 율디오입니다. 오늘은 양심이가 보내준 사연입니다. 방학 시기 며칠 전에 장기자랑을 하는 날이라 친한 애들끼리 장기자랑을 하려고 했어요. 원래는 노래를 부르기로 했는데 며칠 뒤에 갑자기 춤으로 바뀌었어요. 하는 도중에 두 명이 갑자기 나갔지만 괜찮았어요. 근데 저희 반에서 싫어하는 세 명도 춤을 춘다고 했어요. 근데 저희 팀에서 한 명이 그 팀에 들어갔어요. 드디어 그날 그 팀이 먼저 했어요. 뭔가 떨렸지만 열심히 봤어요. 걔네들이 뭘 못하는지 보려고 말이죠. 근데 대반전, 그 팀에서 춤 좀 잘 춘다는 애는 동작이 너무 작고 다 엉망진창으로 무대를 마쳤어요. 진짜 제 팀 무대 망쳐도 여한이 없었어요. 그렇게 제 팀은 무사히 공연을 마쳤어요. 하나 더 알려드리자면 제가 싫어하는 3명 중 한 명은 전학 간대요. 네, 참 고구마 먹다가 사이다 먹은 느낌이네요. 사연 잘 들었고요. 율디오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